안녕하십니까, 파블로입니다.
자, 흔들어 보세요.
오늘 마이크를 안 갖고 와갖고
기록 나옵니다.
금방스럽게 돼갖고 <clears throat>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흔들어 보세요.
오늘도 한치는 6번째 한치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3마리 잡아놔 놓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계속 갑니다. 15m.
오.
앞에, 보라이기 앞에 하고 뒤에 하고 미터.
오라이기.
11 하나.
11m. 11m.
야야야야.
15m. 자, 계속 갑니다. 계속 흔들어 보세요. 15m 선 좋습니다.
15
15m.
쌍둥이.
15 더블.
15m.
15m.
착착 온다. 앞으로 15m.
자, 빨리 흔들어 보세요. 두 대 잡고 흔들어 보세요. 계속 갑니다. 흔들어 보세요.
뒤에 히트, 히트.
오늘 사용 장비였습니다. 이게 아피스 오스카 이카 오모리 전용대인데 요번에 새로 출시했는데 가볍고 쓸만하네요. 액션도 막 잘 들어가고 입질 표현도 잘하고. 오늘 오모리 하다가 오모리는 안 돼갖고 지금 다단 채비로 하고 있습니다. 2단 채비. 옆에 거는 아피스 오스카 이카 메탈대 전용대 힘써도 괜찮죠? 여기다 카이젠 전동릴 달아서 4단 채비 해갖고 하는데, 오늘은 오모리보다 좀 초반에는 오모리, 12시 넘어서는 이카 메탈 채비가 오늘 더 잘 된 것 같습니다. 해무가 온다, 해무가.
21번 사이즈 히트. 핑크도 물었어요, 핑크.
15.
15 노란 땡땡 애기.
17.
17 히트.
파블로입니다. 오늘 뭐 인사도 제대로 못 드렸고 엔딩도 제대로 못 찍었네. 해무가 이렇습니다. 새카만 해무입니다. 하얀 해무가 아니고 새카만 해무가 옵니다. 새카만 해무. 낚시도 안되고 어제보다는 많이 잡은 것 같은데 참 다음에 한치 잡는 영상 멋진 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